그래서 이렇게 가로로.
근데 이 젤이 약간 밀착감도 완전 되게 좋잖아요.
네. 그리고 one coat만 했는데 이렇게 발색이 아주 좋거든요.
맞아, 맞아.
그래서 이렇게 가로로 좌우로 왔다 갔다 하면서 조금 랜덤하게 그냥 올려주시는 거예요. 근데 이때 뭐 실버 한번 했다고 나중에 더 못하는 게 아니라 골드 하고 나서 좀 부족한 부분은 실버 더 채우셔도 되거든요. 이렇게 하신 상태에서 큐어 하지 말고 골드를 그 위에 다시, 지금 발림이 느껴질까요? 이렇게 낭창한 브러쉬로도 발색이 잘 되거든요.
네, 느껴져요. 네네. 원장님 잠깐만요. 아, 예.
위치가 안 맞죠?
와, 근데 화면에 진짜 이 반짝임이 제가 약간 플래시를 살짝만. 원장님 눈부실까봐 제가 막 많이 못하겠는데 살짝만 해볼게요.
<laughs> 진짜 눈뽕일 정도로
헉, 이거 봐봐요. 장난 아니죠.
이렇게 어느 정도 해주셨으면 이때 너무 뭐 빽빽하게 하실 필요는 없고 적당히 올렸다 싶으면은 큐어를 한번 할게요. 사이사이에 조금 겹치게 해준다는 느낌으로 하되 좌우로 무조건 한 방향으로만 가시면 안 되고 좌우로 왔다 갔다 하시면서 가로로만 해주시면 돼요.
맞아. 하다 보면 너무 일정하게 놓으면 진짜 그죠?
네, 일정하게 하면 좀 그 느낌적인 느낌이 안 살거든요.
아니, 금방 비싼 샤넬 옷이 될 듯 하다고 지금.
네.
아, 진짜 고급져진다. 네일 아트가. 아니, 재료만 잘 써도 그죠? 맞아요. 금방 아트들이.
그래서 이때도 트위즈도 마찬가지인데요. 너무 일정하게 하려고 하시면 오히려 멋이 없거든요. 그래서 조금 덩어리지게 많이 발리는 부분도 있으면서 적게 발리는 부분도 있고 이런 것들이 같이 있어줘야 좀 더 예뻐요. 뭐 물론 취향이 있겠지만 저는 뭐 지금 라이브를 해서가 아니라 사실 좀 제 취향이긴 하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저는 좀 너무 잘 쓰일 재료들이긴 해요.
뿌듯해, 원장님.
진짜 저랑 취향이 같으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꼭 한번 <laughs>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아니, 많으실 거예요, 지금. 지금 안 넣어도 되지만 일부러 또 질감 때문에 한 번씩 더 추가해주는 거잖아요, 그죠?
네. 그 위에 이렇게 올려도 잘 그려집니다. 길지 않은 손톱에도 해도 예쁘지 않을까. 근데 사실 진짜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너무 편한 거는 top 마감이 따로 필요 없다는 거.
아, 그렇지.
저는 그게 너무 좋거든요. <laughs>